아니, 오늘은요 좀 다 생소한 영상일 수도 있겠는데요. 저번에 타이거 우즈를 올린 얘기가 너무 많고 질문도 많습니다. 그래서 한번 제가 바라보는 관점에서 요점 정리 한번 해드리면 좋겠다 식으로 생각을 해서 한번 하는 거고요. 저는요 스크린 시스템을 분석하고 여기서 저희가 전원주택이 대한민국의 전원주택 단지들은 다 알고 있는 회사라서 그런 분들한테 시스템을 보급해드리고 그러면서 이제 일을 해나가는 사람인데요. 저희가 주로 취급하는 건 SG골프. 왜냐면 SG골프가 지금 100대 한정 큰 행사를 해요. 그래서 SG가 지금 메이저급에서는 SG골프랑 카카오골프를 하고요. 중소기업에서는 센서가 4개 센서를 갖고 분석하는 스윙팡이라는 시스템을 합니다. 그리고 스탠드형, 세우는 형에는 많지 우리나라에 GC쿼드라든지 트랙맨이라든지 너무 비싸죠. 뭐 3천만 원, 4천만 원, 3천만 원 이상대 하니까. 그렇게 해서 그거의 10배, 300, 400만 원대에 하는 스카이트랙이라는 그냥 세워놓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룸을 즐기려고 하면 세워놓는 것 갖고는 안 맞습니다. 그 스카이트랙이라는 장비 4개를 저희가 보급도 하면서 전원주택에 설치도 하면서 이러면 되는데, 저는 본업이 이거 골프가 아니고요. 전원주택 단지에 들어가는 자재, 그 다음에 셀프 인테리어 자재를 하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가 너무 좋아하는 이 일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번에 본론 들어가면 타이거 우즈 뒤꿈치만 보세요 했는데, 정말로 저는 우리 세대, 지금 시니어 됐습니다. 저는 <laughs> 우리 세대에요. 타이거 우즈, 벤 호건 밑에 맥 오그레이디죠, 제자가. 그 세 명 스윙을 안 보고 자란 사람이 없을 거예요. 아마 몇만 시간을 봤을 겁니다. 그리고 맥 오그레이디 밑에 허석프로님이 요즘 많이 얘기하던 마이크 벤더지요. 마이크 벤더는 제가 몰라요. 스윙을 잘 많이 안 봅니다. 벤 호건이랑 타이거 우즈 스윙이 같은 듯 틀려요. 임팩트는 비슷합니다. 모든 가정 임팩트가 비슷한데 타이거 우즈는 백스윙을 좀 스무스하게 넓게 돌리고 벤 호건, 마이크 벤더는 싹 들었다가 싹 치지요. 싹 들었다가 싹 칩니다. One plane이라는 어떤 거를 이론을 창시해내신 분이기도 하니까요. 근데 타이거 우즈를 또 따라한 게 로리 맥길로이죠. 로리 맥길로이랑 타이거 우즈랑 또 스윙이 틀립니다. 같은 게 아니에요. 그게 어깨 힘을 보면은 힘주는 각도가 약간 틀려요, 다들. 그래서 그런 걸 분석해 드리고 싶어서 발 모양에 있다, 아마추어와 프로의 차이는 발 모양에 있습니다라는 걸 올렸는데 질문도 많이 하셔서 그 해명을 좀 해드리려고, 왜 그게 차이가 틀린지를 좀 설명을 드리려고 이렇게 했어요.
크게 봐서 스윙의 큰 걸 이해하시려면은요, 한 4명 이름만 대면은 됩니다. 벤호건, 맥그레이딩 같은 계열이고요. 타이거우즈랑 로리가 타이거우즈를 많이 배웠다니까요. 로리 맥길로이랑 타이거우즈인데 둘은 체형, 타이거우즈가 185에 83kg입니다. 로리 맥길로이는 175인가 8인가고요. 그래서 둘은 힘주는, 임팩트 때 힘주는 각도가 약간 틀려요. 이상하게 저는 그런 게 눈에 잘 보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예를 들자면은 렉시 톰슨이죠. 렉시 톰슨은 이 사람들과는 전혀 다른 오른발, 다른 대부분의 프로들이 오른발이 뒤로 밀리면서 된다고 하면 렉시 톰슨 같은 경우는 치면서 왼발이 뒤로 밀리지요. 왼발이 뒤로 밀리지요. 뭐 토끼같이 뛰면서. 그러니까 이게 힘주는 방향이 틀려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우선 타이거우즈 설명을 리얼하게 한 번 더 해드리고 나머지 혹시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나머지 부분들은 제가 따로 분석을 해드릴게요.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저는 제 주위에요, 의학을 공부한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이상합니다. 뭐 한의학, 의대, 뭐 이런 의학을 공부한 사람들이 많아서 제가 이런 근육, 뼈 이런 얘기를 많이 해서 그럴 수도 있고. 근데 타이거우즈 스윙을 보면서도 계속 물어봅니다. 이게 왜 이게 발이 이렇게 되려면 과연 어떤 힘이 들어가야 되고 체중이 어디로 실려야 되는지. 이게 이상하게 골프는요, 잘 치는 사람이 있고 잘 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레슨가가 있고 아마도 투어 뛰는 사람들이 있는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타이거 우즈에 대해서 제가 계속 공부하고 자세 보고 한 10만 번을 봤을 거예요. 타이거우즈 스윙은. 그렇게 합니다. 근데 이상한 거 하나 있지요. 제 친구들 보시는 분들, 그분은 저 욕하지 마세요. 뭐 사실 제가 그러니까요. 이상하게 또 이거 의사나 의학이나 이 몸을 잘 아시는 분 중에 골프 잘 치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참 독특합니다. 그게. 골프 잘 치는 사람이 별로 다 알아요. 아, 제가 왜 저렇게 내려가고 왜 이렇게 하고, 아, 어느 근육을 쓰고 다 얘기를 하는데 사실 골프를 잘 치시는 분이 별로 없어요. 저도 마찬가지로 골프를 못 칩니다. <laughs> 그래서 농담이었고요. 본론으로 들어가면 타이거우즈 스윙 중에 우리가 두 가지를 염두하면 돼요. 하나는 오른발 뒤꿈치입니다. 제가 얘기하지만 오른발 보면은 체중이 어디로 실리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타이거우즈 하나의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타이거우즈는 임팩트 때 머리 높이하고 어드레스 때 머리 높이하고 임팩트 때 머리 높이하고 머리 높이가 살짝 한 5cm 정도 밑에 내려가요. 임팩트 때. 상체가 오른쪽이 살짝 내려갑니다. 임팩트 때. 원래 어드레스 머리보다. 그 동작이 왜 나오는지 하고 설명을 드릴 텐데 그거는 다음에 하고요.
오늘은 하체 부분만 설명을 드릴게요. 물론 그냥 재미삼아 들으십시오. 이건 골프 이론이 아니니까. 재미삼아 들으시고, 타이거우즈 밑에 스윙을 보면 어제 얘기한 거 있잖아요. 이게 뒤꿈치가 살짝 엄지 여기로 딱 받쳐져 있는 상태에서 뒤꿈치가 살짝 들렸다가 임팩트 후에 팔로우 들어갈 때 얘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 자세가 나오려면 어떤 힘이 들어가야 되는지 그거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아, 요 카메라가 잘 보이면 되는데 안 보일 것 같군요. 이 힘의 논리는 뭐냐면 이 채가 내려와서 왼쪽으로 확 끌고 이쪽으로만 가는 게 아니에요. 이쪽으로만 가면 이렇게 돼버립니다. 이게 이쪽 공을 기준으로 해서 앞으로 가는 동시에 앞의 힘보다 사실은 뒤로, 이 엉덩이, 왼쪽 엉덩이 뒤쪽으로 가듯이 체중이 뒤로 싹 밀리는 겁니다. 그때만이 이게 이렇게 갈 수가 있어요. 발이 뒤쪽으로 정말 세게 칠 때는 타이거 우즈도요, 이 발에서 한 뭐 근 이 정도? 한 4, 5cm를 뒤로 쫙 밀립니다. 임팩트 할 때 딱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게 치고 나서 살짝 뒤로 오듯이 하면서 이게 밀려요. 그러니까 이 자세가 나오려면은 천상 이 채 자체가 뒤로 여기로 쏠려야 됩니다. 힘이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 힘이 쏠리지 않고는 요 다리 모양이 나올 수가 없어요. 다리 모양은 어차피 과학입니다. 그죠? 어차피 이게 그냥 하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고 힘이 들어가는 대로 모양이 나오기 때문에 다리 모양이 항상 그렇게 나오는 게 되게 중요해요. 타이거우즈 스윙은 보면 할 때 이거를 딱 여기까지 내리는 건 거의 비슷하죠. 모든 프로들이 그렇게 한 다음에 이 상태에서 여기로 미는 게 아니고 이 상태에서 약간 뒤로 이렇게 당기면서 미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시면 알아요. 왼손으로 이렇게 해보시면 이 모양을 다리만 보면서 이렇게 이거 채를 풀러보면 힘이 어디로 주는지 이해가 갑니다. 그래서 제가 타이거우즈 스윙을 보면 아마랑 프로랑 차이가 난다고 설명을 드린 거고, 요거를 이해하는 골프가 제 생각에 아마추어들은 사실 이거 힘을 주기가, 저도 물론 아마이긴 하지만요, 이 힘을 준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여기서 요 뒤로 끌리는 이 힘을 준다는 게 굉장히 힘듭니다. 타이거우즈도 1차 자세가 변화가 왔었어요. 허리 부상 때문에. 허리 부상 전이랑 허리 부상 후랑 약간 틀립니다. One plane으로 더 가까워지고요. 벤호건이 가장 큰 특징이 one plane이잖아요. 올리는 각도 내리는 각도 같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벤호건도 큰 부상을 한번 입었다가 헤쳐나오고, 그 책에 그게 나와요. 나중에 그 책을 제가 찾아서 한번 읽어드릴게요. 나오는데 왜 이 극복을 한 힘이 뭐냐고 했을 때 간단히 대답 한마디를 합니다. 뭐냐면 오른쪽 무릎을 그냥 잡아놓고 친다고 그렇게 책에 나와요.
백스윙도 오른쪽 무릎을 아예 딱 우리 같이 이렇게 풀어지는 게 아니라 오른쪽 무릎을 전방을 보고 잡아놓고 친다고 그 책에 그렇게 나옵니다. 그 슬럼프 극복할 때 그 책에 보면은. 그렇게 해서 오른쪽을 잡으려니까 스윙이 짧아지는 거지요. 그냥 확 들고 확 칩니다. 벤호건, 맥오그레이디는. 마이크 벤더도 비슷하지만 자세가 그러니까요. 근데 타이거 우즈나 이런 요즘 세대들은 이렇게 해서 쭉 들지요. 근데 벤호건 자세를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게, 벤호건 때는요, 제가 헤드 무게가, 헤드 CC가 350cc인가로 배웠거든요. 처음에 드라이브 칠 때 처음에. 그리고 지금 425cc까지 나오잖아요. 벤호건 때는 헤드가 작았습니다. 그래서 올려서 확 치는 게 유리할 수 있는데 지금은 헤드 부피가 커졌잖아요. 샤프트도 스무스해지고. 그래서 거꾸로 그렇게 치면은 안 맞을 소지도 없지 않아 있어요. 이건 제 생각이에요. 저는 많은 사람들 영상을 보고 분석하다가 타이거 우즈 스윙을 많이 보고 많이 따라가려고 합니다. 물론 제가 타이거 우즈 자세를 그대로 친다고 하면 여기서 이러고 있지 않겠지요. 조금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골프 제가 바라보는 어떤 관점에서 설명을 한번 쭉 드리게 됐습니다. 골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참고로 계속 얘기하지만 시스템 하는 사람, 다음 영상부터는 이 컨테이너 이동식 시스템을 또 만들어요. 그 만드는 거 한 번 더 제가 영상으로 찍어 드릴게요. 감사하고 미흡한 영상 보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